제가 젊은 시절에 보았던 운동선수들과 요즘의 운동선수들이 인터뷰를 하는 것을 보면 자신감에 있어서 큰 차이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분명 선진국에서 태어나고 어려서부터 자신감을 가졌기에 더욱 그러한 것도 같습니다. 특히 예전 선수들은 잘 하지 않았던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기를 즐긴다는 말입니다. 예전에는 최선을 다해 경기했다, 정신력이 중요하다 등등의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요즘 젊은 선수들은 경기를 즐기면서 했다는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 즐긴다는 말이 그냥 건성건성 한다는 말은 아닐 것입니다. 공자의 논어 옹야편에 보면 지지자는 불효호지자요, 호지자는 불여락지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거워하는 자만 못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일을 즐겁게 하라, 노력은 결코 즐거움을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말이 우리 인생의 모든 부분에 해당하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일들이 늘 즐겁지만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센터 농구 선수였던 방송인 서장훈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한 강연에 나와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즐겨서는 안 됩니다. 즐겨서 되는 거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본인의 일을 어떤 식으로 즐겨? 즐기는 것에 방법의 차이가 있겠지만 즐겨서 뭘 이뤄낼 수 있는 건 저는 단연코 없다고 생각합니다. 노력하는 자가 즐기는 자를 못 따라간다? 정말 뻥이에요. 어떻게 저렇게 무책임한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즐겨서 되는 거 없습니다. 서장훈 씨는 자신이 농구선수로 활동할 때 극심한 고통을 날마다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는 한 경기를 죽을 힘을 다해 뛰면 무릎은 박살나고 경기를 마치고 나면 평균적으로 3kg 정도 살이 빠졌답니다.
온몸이 뒤틀리는 것 같이 아팠지만 선수로 계약이 되어 있기에 날마다 죽을 힘을 다해 버티고 버텼답니다. 그러면서 그는 어떻게 이 모든 고통의 순간들을 즐거움으로만 이겨낼 수 있겠는가라고 반문을 던진 것입니다. 그래서 서장훈 씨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렇게 고통스러운 일이 농구였다면 왜 은퇴할 때까지 농구를 하셨습니까? 그러자 그는 한마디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니까요. 농구를 정말 사랑하니까요. 여러분, 논어의 가르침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좋아해서 하는 일을 아무리 즐겁게 일해도 그 일이 늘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우리가 갖는 즐거움이 늘 유지되거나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뜨거운 사랑은 언젠가는 식어집니다. 희망에 부풀려 기대했던 모든 일들도 결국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때가 있기 마련입니다. 행복을 줄 것이라 기대했던 모든 일, 모든 소유 또한 결국 한숨에 사라지는 바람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이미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장훈 씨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어떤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반드시 감당하기 힘든 고난과 연단과 인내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내가 사랑하는 것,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위해서라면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하고 때로는 희생해야 합니다. 내가 사명을 가지고 그렇게 노력하며 그 일에 헌신할 때 반드시 그 대가가 언젠가 열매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얻게 되는 지혜 중에 하나가 세상에 공짜로 얻어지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일에도 반드시 그것을 얻기 위한 대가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죽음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셔서 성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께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 예수님마저 피하고픈 고통이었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앞두고 우리 주님의 고통이 얼마나 크셨는지 계속되는 누가복음 22장 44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어떻게 간절히 기도하면 땀이 핏방울처럼 될까요? 우리를 사랑하여 친히 희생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흘리는 땀마저도 십자가에서 흘리실 피를 미리 보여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피하고 싶은 자신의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오직 죄를 향해 진노를 쏟아부으시는 심판하시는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하고 기도하시면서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등 떠밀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가 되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친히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을 죽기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사랑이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비롯한 유다 백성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라는 큰 일을 이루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재건이라는 차원에서 마치 어린아이가 드린 오병이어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작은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드릴 때 이것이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았듯이 연약한 자들이었지만 스스로 헌신한 백성들이 힘이 모아져서 성벽 재건을 아름답게 끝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자발적인 헌신을 성벽 재건 완성의 촉매제로 삼으셨습니다. 그러한 노력과 최선을 다한 헌신이 모아져서 예루살렘 성이 거룩한 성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헌신이 늘 가능한 것만은 아닙니다. 오늘 읽은 느헤미야서 11장 말씀을 보시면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예루살렘 성벽을 다 지은 직후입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 가운데 예루살렘 성에 살겠다고 자원하는 이들이 많지 않은 듯 싶습니다. 11장 1절과 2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여기 거주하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야샤브인데 본문을 조금 풀어서 내용을 살펴보면 지도자들을 거주하게 했고 백성들도 거주하게 했다라는 뜻으로 여기서 살라고 억지로 주저앉혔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소망하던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되었습니다. 이제 성읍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그곳에 일정한 사람이 거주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성벽 재건을 완공하고 회개와 예배 회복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아직 외부 이방인들의 공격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그곳에는 귀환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 되는 것을 시기하고 무너뜨리고 방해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동일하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귀환 공동체의 지도자들은 자원하여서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제비 뽑힌 10분의 1이 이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제비를 어떤 때 뽑습니까? 많은 경우 너무 인기가 많아서 공정하게 기회를 주려고 뽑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성경에 보시면 요나의 사건처럼 오히려 안 좋은 일로 제비 뽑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제비 뽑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내용은 예루살렘 성의 거주를 희망하는 사람이 많아서 뽑는 것이 아닙니다. 아파트 당첨처럼 뽑는 게 아닙니다. 희망자들이 너무 적어서 제비를 뽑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2절 말씀을 보면 더 놀랍습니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겠다고 자원하는 모든 사람을 안쓰럽게 바라보며 복을 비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예전 같지 않지요? 점점 전도의 문이 좁아지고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며 교회 학교 아이들도 그 숫자가 줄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누군가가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를 안쓰럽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고생할 것이 뻔하니 걱정하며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이 힘든 길을 어떻게 가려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하며 그를 위해 복을 빌고 기도해 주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폐허가 된 성을 새롭게 잘 단장했지요. 그 일에 모두가 힘을 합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곳에 살고 싶어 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외부로부터 이방인의 공격이 얼마나 무서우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것을 꺼려하겠습니까? 아니, 성벽이 재건되었을 뿐이지 그 안은 아직도 수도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성벽 공사가 끝난 예루살렘의 모습을 느헤미야서 7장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그만큼 당시 예루살렘은 살기에 힘든 곳이었습니다. 결국 유다 각 지역에 흩어져 살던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이주를 자원한 것은 그들의 책임감과 사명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교회 리더들이 솔선수범해야 합니다. 비록 자신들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어도 먼저 교회 리더로서 직분자로서 모범을 보일 수 있어야 합니다. 본인은 제대로 맡은 바 책임과 헌신을 감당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움직이기를 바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자발적인 헌신의 자세로 나타낼 때에 나머지 모든 지체들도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1절에 백성의 10분의 1이라는 개념과 그들이 거주해야 하는 예루살렘이 거룩한 성으로 언급되는 것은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루살렘이 수도가 된 것은 다윗 왕 시대입니다. 왕에 오른 다윗은 처음 7년 6개월은 이스라엘 남쪽에 위치한 헤브론을 수도로 삼고 그곳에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 후 다윗은 통일을 이루면서 헤브론 북쪽에 위치한 해발 800m 여부스족의 땅을 차지하고 그곳으로 수도를 옮겼습니다. 우리가 시온산성 혹은 다윗산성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곳을 예루살렘이라고 이름 붙이게 된 것입니다. 수도로 정한 이유는 지형상 이곳이 이스라엘 중앙에 위치하면서 동시에 천연의 요새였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동쪽으로는 기드론 계곡, 남동쪽으로는 힌놈의 골짜기가 빙 둘러싸여 있어서 적들의 침공으로부터 비록 비교적 안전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결정적인 이유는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14장 말씀에 보시면 살렘왕 멜기세덱이 이곳을 통치했던 기록이 나옵니다. 우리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도 보지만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라는 뜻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하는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게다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친 모리아산이 이곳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다윗 왕은 이러한 이유로 이곳을 수도로 정하고 예루살렘, 곧 평강의 기초라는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바로 이곳에 아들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세웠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 하면 한 나라의 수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떠올렸습니다. 매 절기마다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전국의 백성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 예배하는 곳, 순례하는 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라는 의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뇌리에 또렷하게 기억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에게는 한 나라의 왕이 머무는 수도라는 의미보다 예배 드리는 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의 의미가 더 강해졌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곳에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전으로 향하는 많은 이점이 있지만 단순히 생활하고 편리한 것으로 따지면 그렇게 좋은 여건을 갖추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절기가 되면 이곳으로 친척들이 몰려와서 적어도 일주일, 많게는 50일 정도 머물다가 떠나기도 합니다. 해발 800m 고지에 자리 잡다 보니 식수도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뿐입니까? 평야지대에 위치하지 않아서 척박하니 농사를 짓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에 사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가난했습니다. 여러분, 보통 한 나라의 수도는 이렇지 않지요. 생활 기반 시설이 잘 구축되어 있고 돈 벌기도 용이하고 편의 시설도 잘 갖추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유독 예루살렘은 그런 형편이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말하자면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하기 전에도 예루살렘 성은 그다지 수도로서의 이점을 가지지 못했고 서민들이 살아가기 꺼렸던 곳이었습니다. 더구나 바벨론에게 패망 이후에는 그나마 있었던 것도 폐허로 바뀐 마당에 그 누가 그곳에 머물고 싶어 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스스로 자원하였든지 제비 뽑아 억지로 머무르게 되었든지 예루살렘에게 거주하게 된 백성은 너무도 귀하고 헌신된 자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느헤미야서 10장 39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통해 율법을 철저히 순종함으로 성전을 버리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집으로서 거룩한 성에 거하는 백성이 전체 백성 중에 10분의 1이라는 것은 11조를 생각하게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마치 11조처럼 하나님의 소유로 들어진 거룩한 백성들이 거주하는 거룩한 성이라는 것을 강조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본래 그들이 정착하여 살던 페르시아의 삶의 터전을 그들이 버리고 패망한 조상들의 땅, 이스라엘에 돌아온 것 자체가 결코 쉬운 결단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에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모든 불편함마저도 감수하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때로 다른 조건을 주시기에 앞서서 사람을 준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백성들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다른 여건이 좋아도 사람이 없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주님의 일에는 함께 그 일을 감당할 사람, 헌신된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일에 동참하기를 기뻐하는 이들을 통해 우리 주님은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주님의 일에 자원하는 성도와 그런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성도가 있을 때 비로소 하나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3절 이하 9절 말씀에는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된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살게 된 지방 지도자들의 이름이 먼저 등장합니다. 명단은 가문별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는 이주자가 가문을 대표하는 자로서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4절 이하 6절에는 유다 자손이, 7절 이하 9절에는 베냐민 자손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 성에 거주하면서 성을 지키고 방어하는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특히 6절 말씀에 보시면 베레스 자손이 모두 용사임을 강조합니다. 예루살렘의 안위를 위해서는 충분히 많은 사람이 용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여기 용사로서 번역된 히브리어 하일은 용감하고 싸움에 능한 군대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또한 9절에 감독으로 번역된 파키드는 조직의 감독자나 혹은 관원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에 거주한 백성들이 오합지졸이 아니라 조직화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에 이주한 이들은 단순히 그곳에 살기만 하는 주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조직화된 군대처럼 예루살렘을 지키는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머리요, 우리 모두는 그 지체입니다. 각각의 지체는 모두 각자의 사명을 하나님께 받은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어떤 사람이 받은 사명은 5달란트처럼 커 보이고 또 어떤 사람의 사명은 한 달란트처럼 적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자신의 사명에 충성하며 스스로 헌신하는 자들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먼저 자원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모범은 참으로 칭찬할 만합니다. 이처럼 지도자가 솔선수범하는 공동체는 분명 아름답게 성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의 섬김과 헌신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제비 뽑은 자들을 오늘날로 말하면 누구를 말할까요? 물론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지만 이곳 저곳에서 섬기라고 임명된 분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혹 직분, 사명, 그 어떤 것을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면 스스로 자원하여 섬기십시오. 이스라엘에게 예루살렘은 오늘 우리에게 교회와 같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이후에 교회 공동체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몸이 멀어지면 마음과 열정과 사랑도 식어집니다. 교회에 참여하는 횟수가 줄어들면 나도 모르게 관심과 헌신, 사모하는 마음도 자연히 줄게 됩니다. 내가 교회를 멀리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의 믿음과 사명, 열정과 헌신도 내 안에서 점점 사라집니다. 하지만 내가 교회를 가까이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의 믿음과 사명, 열정과 헌신의 마음이 점점 더 충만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섬김을 강조할까요? 그것은 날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고 늘 하나님을 내 마음 중심에 모시라는 명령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영적 예루살렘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내가 얼마나 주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세상의 터전, 나의 보금자리에만 연연하며 내가 가진 재능과 물질을 온통 거기에만 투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그 자리에 나도 늘 함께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분명 예루살렘 성에 처음 거주할 때 백성들은 상당수가 초막을 짓고 여러 불편을 감수하면서 거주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는 진정한 헌신자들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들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자들로 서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미 주님으로부터 넘치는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처럼 편안함을 내려놓고 먼저 섬기는 삶, 자기 권리를 포기하고 헌신하는 삶을 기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하여 놀라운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